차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제가 신일테크에 찾아온 게 몇 개월 전인데 또 이렇게 또 찾아오게 됐습니다.
네. 네. 네.
작년에 촬영한 전동가위가 좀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다 그래서 일반 소비자분들한테도 또 판매도 할 겸 도매로 좀 판매하시는 분들한테도 공급을 하신다 그래서 전동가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오늘 드리려고 왔습니다.
네. 네. 네네.
작년하고 달라진 게 어떤 거죠?
동급 대비 일단은 성능이 가장 좋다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음, 네네.
일단 배터리는 중국산 일산 안 쓰고 삼성 배터리를 사용하고요.
네, 네. 네.
칼날도 저희가 일산으로, 네, 일본산으로 조립을 했고, 그리고 모터도 소리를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저소음이에요.
음, 네. 네.
되게 낮은 음에서 또 회전수도 빠르고 힘도 좋아요.
아, 죄송. 네네. 네. 음,
네. 일반 가수원에서만 사용하시는 경우가 제일 많지만 고철장에서도 동을 자른다거나 너무 딱딱한 철은 안 되겠지만 이걸로 대나무나 이런 걸로도 충분히 작업이 가능하고요.
네. 음, 네. 음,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제일 장점이 저희 회사는 회사가 삼십 년이 됐어요.
아, 삼십 년, 네.
예. 뭐 일 년, 이 년 만에 문 닫는 회사들이 대부분이거든요. 뭐 이, 근데 저희는 삼십 년이 됐으니까 유상이든 무상이든 간에 저희가 끝까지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게 제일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음. 전동 전지가위가 과수농가에서 굉장히 많이 쓰고 있지만 일반 고철장에서도 상당히 좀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네.
구성품이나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삼성 배터리 두 개, 그 다음 충전기, 어, 수리 키트, 그리고 숫돌. 한 번씩 좀 갈아 쓰시라고 숫돌이 나가고요.
아, 숫돌. 네. 네. 이 배터리의 충전 시간하고 또 사용 시간이 어떻게 되죠?
네. 네. 충전 시간은 네 시간 정도고요.
네 시간 정도.
물론 사용 시간은 뭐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이걸로 전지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줄어들 거예요.
네.
왜냐하면 횟수가 빠르니까.
음, 계속. 네네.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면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있어요.
네 시간 정도 충전을 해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예.
네, 네.
신일테크에서 공급하고 있는 모델이죠. 에스알제트 원. 아마 저번 영상에 저희가 이제 이 조립하는 이 과정이나 이런 거 보여준 게 있어서 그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은, 음, 조립하는 데는 좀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이 전동가위의 전체적인 그 메리트, 그 다음에 어떤 차이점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더 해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저희는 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배터리가 삼성셀이에요.
네. 네.
안정성 면에서 매우 우수하고요.
네. 네.
저소음 모터를 사용을 했어요.
저소음 모터. 네.
네, 그러니까 고음에서 소음이 나지 않고 약간 저음에서 소리가 들려요. 자꾸 사용하시다 보면 이게 차이도 있거든요.
음, 아무래도 이제 계속 그 한두 시간, 두세 시간 사용하다 보면은 이 소음이 계속 누적이 되다 보면은 그것도 스트레스가 되니까 고음 소리 나는 것보다는 저음 설계로 돼 있는 모터에 대한 내구성도 굉장히 조, 좋은 걸 선택을 하셨다 그랬는데, 아, <laughs> 돈을 많이 쓰셨고, 배터리가 한 개 있는 게 아니고 두 개 있다 보니까 장시간 교체해서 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좀 있고, 네.
그리고 네, 네, 네네, 맞습니다. 네, 모터에 제가 돈을 좀 많이 썼어요. <laughs> 네, 네. 물론 추가 구매도 가능하시고요.
네.
근데 배터리가 아무래도 뭐 중국산들보다는 두 배 정도 가격이 비싸긴 비싸요.
아,
대신에 그만큼 오래 쓰실 수 있고 또 저희가 계속 보장을 해드리고요.
음. 제품을 구, 구매하게 되면은 에이에스는 기본 어떻게 되죠?
저희가 일 년 동안 무상 에이에스를 해드리고요.
네.
저희는 회사가 오래됐어요.
네.
다른 회사들보다. 앞으로도 계속 <laughs> 하이 사업을 하고 있을 거니까 없어질 염려가 없는 회사입니다.
아, 네네. 음.
저희는. 네.
신일테크와 신일전공이 있잖아요. 네.
네네.
신일전공은 일반 기업이 아니고 법인이죠.
네, 신일전공은 저희가 이제 업체들 상대로 대량으로 판매할 때 그쪽으로 통해서 판매를 하고, 저희 신일테크는 이제 소비자분들 위주로, 그러니까 보통 저희를 많이 만나시게 될 거라고 <laughs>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아, 아, 가격은 어떻게 되죠?
네. 어, 가격은 좀 말씀드리기 어렵긴 한데 제가 약속드리는 거는 뭐 스마트 이 영상을 보시고 저쪽으로 전화 주시는 분들 한해서는 최저가보다 뭐 일, 이만 원이라도 더 저렴하게 나가게끔 그렇게 조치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네네. 아니, 그러니까 농가든 소비자든 저기 온라인에서 이제 검색을 해서 구매를 할 때 뭐 전화번호 보시고 이제 전화를 하시면, 아, 보다 이제 저렴하게 이제 농가도 일반 소비자도 이제 구매하실 수 있다 그러고요.
네. 보다 더 저렴하게.
제품을 좀 판매하는 판매처들도 지금 좀 모집을 하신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네. 지금 오픈마켓은 사실 인터넷 판매는 저희가 더 이상은 늘리는 거는 네, 힘들 것 같고, 대신 오프라인으로 구매 뭐 해서 판매하시자 분들이 있으면 네, 전화 주시면 제가 저렴한 가격으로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힘들고. 네. 음. 아, 그러면 이제 일반 소비자분들도 저렴하게 전화를 하시면 구매가 가능하고, 오프라인에서 판매를 좀 원하시는 분들은 또 전화하셔서 물어보시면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전동가위는 물론 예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좀 찍었지만 그래도 더 업그레이드된 모델을 오늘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조금 전에 이야기하신 것처럼 저희가 그 전화번호하고 정보를 영상 하단에 좀 올려드릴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셔서 구매도 하시고 판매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에스알 제트 원 이 모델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또 이야기하실 부분이 있으신가요?
네. 저희 제품은 사실 잡다한 기능은 없는 제품입니다. 저희가 다 뺐어요. 잡고 있으면 작동이 안 된다거나 기타 잡다한 기능 다 뺐는데, 대신에 저희가 기본 구성, 뭐 칼날, 모터, 배터리, 저는 저- 정말 중요하다 싶은 부분에 제가 좀 아낌없이 투자를 <laughs> 했습니다. 네, 에이에스 자체도 뭐 저희가 한 달에 한두 건 들어올까 말까 할 정도로 판매하는 것에 비해서는 정말 에이에스 적은 제품이고 내구성이 되게 뛰어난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내구성도 굉장히 좋지만 그, 그 판매가들을 보면 십만 원대 중반짜리들이 있거든요. 예, 제가 얘기 듣기로는 이십만 원대 초반이라고 소비자 가격을 들었는데, 소비자들이 봤을 때 아, 이 제품하고 이 제품하고 똑같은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네. 네네.
뭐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어, 배터리가 하나인 모델들이 십만 원대 중반 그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 삼성 배터리로 두 개가 좀 들어가 있고 모터에 대한 내구성이 상당히 좀 좋기 때문에 에이에스 불량률 생길 부분도 없는 데다가 또 저소음 모터를 채택을 했다라는 이제 그런 차이가 좀 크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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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에스알 제트 원 전동가위, 전지가위에 대해서 이야기를 잘 들었고요. 뭐 다음 모델 또 설명을 위해서 이번 인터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